어머님, 별일 없으시죠? 방금 어머님 계좌로 용돈 좀 보냈어요. 여름인데 좋은 곳 놀러 가시고 맛있는 것도 드세요.
뭘 이렇게 돈을 많이 보내? 요즘 사업 잘 풀린다더니 돈 많이 버나 봐.
그런 것도 아니에요. 많이 팔아도 나가는 돈이 워낙 많아서 쉽지 않아요. 남편한테 어제 들었는데 다음 주 휴가 때 어머님, 아버님이랑 아가씨랑 다 같이 제주도 가신다면서요?
그래, 혜영이 걔가 휴가 받았다고 같이 가자더라. 걔는 나이가 이제 서른인데 아직까지 남자친구도 없고 대체 결혼은 언제 할 생각인지. 그 나이 먹고 휴가 때 부모랑 같이 놀러 가는 애는 걔 하나밖에 없을 거다.
요즘에는 서른이 늦은 나이도 아니에요. 때 되면 아가씨가 알아서 남자 데려올 거예요. 저희 부모님도 결혼하기 전에는 항상 저보고 너는 언제 결혼하냐고 하셨거든요.
요즘에는 워낙 다들 결혼도 안 한다고 하고 혜영이도 내가 물어보면 남자 만날 생각 없다고 하니까 걱정이야. 너희 회사에는 결혼 안 한 멀쩡한 사람 없니?
글쎄요, 저도 딱 저희 부서 사람들만 친하게 지내기 때문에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대부분 결혼한 사람들이고 아직 안 한 사람이 있다고 해도 아가씨 소개시켜주기엔 서로 많이 불편하죠.
불편해? 뭐가 불편한데?
서로 잘 되면 모를까 서로 안 맞기라도 하면 저는 회사에서 계속 만나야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누가 있긴 있다는 소리구나? 걱정하지 말고 일단 자리 한번 만들어봐. 남자 여자 문제는 당사자들끼리 만나서 해결하는 거지. 뒤에서 제삼자가 아무리 걱정해봤자 소용도 없어.
저는 잘 모르겠어요. 원래 소개팅 자리 같은 건 잘 안 하거든요. 중간에서 욕만 먹는 경우가 태반이라.
너는 왜 해보기도 전에 초치는 소리 먼저 하고 있어? 솔직히 우리 딸 정도면 어떤 남자가 싫다고 하겠니? 키도 크지, 얼굴도 저만하면 괜찮은 편이지. 나도 이참에 에이 회사 다니는 사위 한번 얻어보자. 내 동창도 대기업 사위 얻었다고 자랑을 엄청나게 하던데. 어디 가서 며느리 자랑하고 싶어도 딸이 시집을 못 가고 이러고 있으니 괜히 손가락질 받을까봐 말도 못하겠어.
그럼 그냥 결혼정보회사 같은 곳을 알아보시는 게 어떨까요?
얘는 괜히 그런 거 나갔다가 주변에 소문나면 어떡해? 딸 시집 못 보내서 안 달랐다고 광고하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뭐든지 자연스럽게 하는 게 좋은 거야. 너가 힘 좀 써서 자리 한번 만들어봐.
저는 자신 없는데. 시댁에는 올해로 나이가 서른이 넘어버린 시누가 하나 있어요. 요즘 세상에 서른 살은 노처녀라 부를 수도 없을 정도인데 어머님은 빨리 시집 보내지 못해서 전전긍긍 하시더라고요. 사실 시누가 키도 백칠십 가까이 큰 편이고 직장도 나쁘지 않은데 왜 아직도 시집을 못 가고 남자를 못 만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어머님 보시기엔 어떨지 몰라도 시누 외모가 그렇게 호감형은 아니에요. 얼굴이 예쁜 편도 아닌데 여자치고 덩치도 조금 큰 편이고 거기에 키까지 백칠십이니 웬만한 남자보다 더 커 보입니다.
게다가 성격은 얼마나 괄괄한지 목소리도 큰데다 거칠고 솔직히 처음 봤을 때부터 지금까지 시누는 성별을 잘못 태어났구나 싶더라고요. 남자로 태어났으면 뭐라도 하나 했을 텐데 여자라서 시집 가는 것조차 쉽지 않아 보였죠. 그런데도 어머님 눈에는 예쁜 딸로 보이는지 저한테 다짜고짜 소개팅을 해달라 부탁하셨습니다. 친구한테 남자를 소개시켜주는 것도 부담되는데 시누는 진짜 하고 싶지 않았어요.
새언니, 우리 엄마한테 들었는데 언니가 회사 사람 소개시켜준다고 했다면서요?
네? 아, 그렇죠. 지금 이리저리 알아보고 있는데 괜찮은 사람 찾는 게 쉽진 않네요.
저 진짜 눈 낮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언니 회사에 다니는 남자 정도면 만족하고 키만 저보다 좀 크면 됐죠.
네, 열심히 찾아보곤 있는데 회사의 삼십 대 남자분들이 거의 다 결혼하신 분들이라서 마땅한 사람이 없네요. 생각보다 다들 일찍 결혼을 하시나 봐요.
그럼 꼭 저보다 연상이 아니어도 돼요. 이십 대도 괜찮죠. 요즘 연상연하 유행이라던데. 남자들이 자기보다 나이 어린 여자보다 연상을 더 좋아한다면서요?
글쎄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좋은 사람 찾아보고 있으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언니네 회사 아니어도 되니까 주변에 좋은 사람 있으면 찾아줘요. 엄마가 하도 뭐라고 해서 나도 이제 진짜 시집 가야 되겠어. 내년에는 보란 듯이 결혼해야지.
노력해볼게요. 괜히 한번 찾아보겠다는 소리래서 시누와 시모가 번갈아가며 일주일에 한 번씩 연락을 해댔습니다. 언제 소개팅 준비되냐, 빨리 만나고 싶다. 진짜 이러다가 제가 제명에 못 살겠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진짜로 괜찮은 남자를 하나 소개시켜줘야겠다 생각했고 주변에 찾아보니 시누보다 두 살 많고 집안에서 경기도의 유명한 한우갈비집을 하고 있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키도 백구십 가까이 되고 너무 작은 사람보다는 크고 같이 운동할 수 있는 여자를 좋아한다고 하길래 잘 어울리겠다 싶어서 소개시켜주었죠. 괜히 어색한 분위기에 끼고 싶지 않아서 서로 연락처만 주고 알아서 만나보라 했는데 며칠 후 주말 저녁에 시누에게서 연락이 오는 겁니다.
언니, 진짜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요?
왜요? 무슨 일 있어요?
아니, 나를 어떻게 보고. 내가 언니 회사 사람 아니어도 된다고 했지. 누가 장사하는 사람 소개시켜달래요? 이런 사람이랑 만날 생각이었으면 저도 진작 아무나 만나고 다녔어요.
그 사람이 어때서요? 자기 일 열심히 하고 돈도 많은데 운동도 몇 가지씩 하면서 자기 관리도 철저한 사람이에요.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관심 없고 멀쩡한 대기업 다니는 남자가 좋다고요? 고깃집이 뭐예요 대체? 내가 겨우 그런 사람 만나려고 대학 나와서 지금까지 열심히 산 줄 알아요? 아니, 하다못해 공무원이라도 됐으면 내가 말을 안 하지. 친구들한테 고깃집 하는 남자 만난다고 창피해서 어떻게 말을 해요?
아가씨 진짜 정신 차려요. 그 사람도 K대학 나왔어요. 배울 만큼 배웠고 부모님 가업을 물려받으려고 일하는 거라니까요. 애초에 어떤 사람인지 제가 이야기 다 해드렸는데 마음에 안 들면 처음부터 안 만난다고 했어야죠.
아니, 나는 고기가 어쩌고 갈비가 어쩌고 하길래 최소 유가공업체 사장 아들인 줄 알았죠. 진짜 고기 구워 파는 갈비집인 줄 알았으면 안 나갔을 거예요.
글쎄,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분 조건이 그렇게까지 안 좋은 사람은 아닌데 이런 말까지 들어야 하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방금 연락받았는데 식사도 다 안 마치고 일어났다면서요?
그럼 제가 뭐하러 그 사람이랑 저녁을 계속 먹고 있겠어요? 시간 낭비할 필요 없으니까 바로 택시 타고 집에 왔죠.
그래도 저랑 오래 알고 지낸 분인데 아가씨가 그렇게 매너 없게 하면 중간에서 제가 뭐가 돼요? 아무리 마음에 안 들어도 자리는 끝까지 마무리했어야죠.
그걸 왜 저한테 뭐라고 그래요? 지금 내 기분은 완전 울고 싶다고요. 이십 대 때는 의사, 변호사 아니면 대기업 다니는 사람들만 만났었는데 나이 서른 넘었다고 고깃집 사장이나 만나라는 거야, 뭐야?
아, 됐어요. 그만 이야기해요. 저도 이번 일로 아가씨한테 완전 실망했어요. 앞으로 남자 소개시켜달라는 말 하지 말아요.
저도 싫어요. 나를 대체 뭘로 보고?
저 진짜 이번 일 수습하느라 엄청 고생 많이 했습니다. 사실 그분이 저희 엄마 친구 아들이거든요. 지역만 이야기하면 바로 알아보는 사람이 있을까봐 말은 못하겠는데 경기도에서 한우갈비집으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집입니다. 엄마한테 전해 듣기로 한 달에 수억씩 번다고 들었어요. 그분도 몇 번 봤는데 정말 착하고 좋은 분이라 괜히 저 때문에 상처받으실까 걱정되더라고요. 제가 그 소개팅 상황을 두 눈으로 못 봤기 때문에 잘은 모르지만 그 자리에서도 신우가 엄청 무례하게 굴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 다신 이런 자리 만들지 않겠다고 다짐했는데 며칠 뒤에 또다시 신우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언니, 언니, 언니. 저번에 소개받았던 그분이 나 차단했어요? 카톡 보내도 안 읽고 답장이 안 오네.
그날 끝났잖아요. 갑자기 또 무슨 일이에요?
아니, 내 친구들이 그 사람 갈비집을 다 알더라고요. 거기 엄청 유명한 곳이라면서요? 건물 하나 통째로 다 쓴다던데.
그런 건 제가 잘 모르겠고 그렇다고 해서 달라질 건 없어요.
저는 그냥 한 번 만나서 이야기를 다시 해보고 싶을 뿐이에요. 그날 서로 대화를 너무 못한 것 같아서요.
이미 다 끝났어요. 대화는 아가씨가 피했잖아요.
아니, 엄마도 한 번만 더 만나보라고 하시는데 중간에서 새언니가 이야기 좀 잘해주시면 안 돼요?
앞으로 다신 그럴 일 없을 테니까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아가씨한테 어울리는 다른 좋은 사람 찾아요. 대기업 다니는 사람 만나면 될 거 아니에요? 더 할 말 없죠? 저는 이만 일하러 가야 해서요.
어디서 뭘 듣고 왔는지 모르겠는데 제 지인한테 그런 식으로 매너 없이 행동했으면서 다시 만날 기회를 달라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시어머니한테도 연락이 와서 걔가 뭘 잘 몰라서 그랬으니까 한 번만 더 주선을 해달라는데 이런 지하에 거절했어요. 인생의 기회가 여러 번 오는 게 아니니까 좋은 공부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